나 혼자 살고, 나 혼자 먹고, 나 혼자 노는 여행 말고 다 함께 떠나보는 여행 어떠세요? 가족이 함께 가는 여행, 출발 가족여행입니다. 사십 일간의 유럽 일주 루트 중 어제는 크리스티안산에서 프레이케스톨렌까지 이동. 오늘은 어디에 갈까? 우선 시급한 워터펌프 수리를 마치고 나니 벌써 오후 네 시가 넘었다. 비가 오락가락하지만 하루를 공치기 아까워 혹시나 근처에 가볼 만한 데가 있는지 구글 검색. 리뷰가 괜찮은 트레킹 코스 발견. 이름은 Månafossen, 폭포다. 편도 이십 분 정도의 짧은 코스이지만 가파르고 쇠사슬을 잡고 올라가야 한다. 트래킹 시작점에 주차를 하고 비가 오니 옷을 단단히 입고 출발.
자, 해가 떴다가 비가 오다가 왔다리 갔다리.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 엄마?
Månafossen?
Månafossen? 폭포 가는 거예요?
네.
자, 이십 분짜리 왕복 사십 분짜리 한번 가봅시다.
파이팅!
비가 와서 바위가 미끄러우니 다이소에서 산장갑을 끼고 조심해서 올라간다.
어, 잘 올라간다, 형규. 형규. 아, 쇠사슬을 잡고 거침없이 올라갑니다. 어, 이렇게 비가 오는데. 자, 이런 경사를 그냥 쭉쭉쭉 올라갑니다, 우리 형규, 형규. 아, 힘들어.
쇠사슬을 잡고 쭉쭉 올라가다 보니 어느새 Månafossen 도착.
아, 여기가 모나포센이라는 폭포 앞에 왔습니다.
어제 네 시간 트레킹을 하고 나니 이십 분 트레킹은 껌이다.
비버가 있다고?
쉬운 코스인데 반해 쏟아져 내리는 폭포는 장관이다.
우와, 자, 산 꼭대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림 비버가 그림으로 그려져 있어.
어, 이 밑에까지 쫙 이어지고 있어요. 아, 너무 멋있어요. 비가 오는데도 기가 막힙니다. 우! 한 개 더. 와, 자, 이 웅장함이 카메라에 담기지가 않아요. 어마어마해요. 밑으로도 멋있어요? 오길 잘했지?
겁이 없어요.
가족 사진도 몇 장 남겨본다. 폭포가 잘 보이는 곳 가까이 가서 사진을 찍어본다. 얼굴은 웃고 있지만 사실 발밑은 낭떠러지. 이제는 내리막. 미끄러우니 조심조심 내려간다. 짧고 굵은 멋진 트래킹 코스였다. 오늘 하루 자동차 수리로 공치나 했는데 이렇게 멋진 폭포를 만나 기뻤다. 하산 시각 여섯 시가 넘었고 비는 이제야 소강 상태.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칠 수 없듯이 아이들은 물가를 지나칠 수 없지. 십사 점 오 도의 날씨임에도 아이들은 반팔 차림으로 계곡에서 논다.
양도 있어? 어, 그러네. 양도 있네, 저기. 양들이 풀 뜨고 있네. 어, 너무 멋있어요. 야, 자, 오늘은 팔월 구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 반이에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해는 아홉 시에서 열 시, 열 시 넘어서 지는 것 같아요. 날씨는 한 십사 도 정도. 아주 비가 오다 말다 오다 말다 기가 막힙니다. 우리 용규는 기가 막히게 신났어요. 용규야, 빠지지 않게 조심해. 어, 잘했어.
물놀이를 계속하고 싶지만 이제는 떠나야 할 시간. 다음 목적지 찍고 차박할 만한 곳을 찾아 떠난다. 그런데 노르웨이는 그냥 가는 곳마다 그림같이 멋지다. 달리는 차를 멈추게 하는 멋진 풍경. 사진 몇 장 남기고 다시 출발. 우리 차에는 화장실이 없어서 화장실이 있는 휴게소를 찾아야 하는데 마땅한 장소가 나오지 않는다. 겨우겨우 찾은 휴게소. 푸세식 화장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화장실이지 않은가. 저녁 식사를 하고 여기서 하루 묵어보기로 한다. 내일 날씨는 어떠려나? 비가 오면 쉬어가고 비가 안 오면 트레킹하러 가고. 엄마는 비가 안 오길 바라고 삼부자는 비가 오길 바라며 동상이몽 중에 오늘 하루를 마감한다.